유통기한이 지난 마취약과 주사기, 치아 모형 등 치아 치료에 쓰이는 각종 도구와 기계들이 널려 있습니다. 치과가 아니라 49살 김모씨가 무면허 치아 치료를 해온 사무실입니다. 김씨는 젊은 시절 2~3년간 치과에서 일하며 어깨너머로 배운 치과기공술로 의사 면허 없이 의료 행위를 하다 경찰에 붙잡혔습니다.
어쨌든 이건 안 하려고 진짜 마약 같다는 걸 알기 때문에 하려고 했는데 또 장사를 하고 이거 하고 저거 해보도 안 되니까.
최근 3년 동안 김씨를 찾은 환자는 1,300여 명, 치료비 명목으로 15억 원을 챙겼습니다. 김씨는 이곳에 버젓이 사무실을 차려놓고 찾아오는 환자를 인터폰으로 확인하는 방법으로 불법 의료 행위를 해왔습니다. 환자들은 무면허인 것을 알면서도 값이 싸다는 이유로 김씨를 찾았습니다. 김씨도 소개로 온 환자에게는 할인을 해주고 문제가 생기면 애프터 서비스를 제공하는 등 관리를 했습니다.
이거 근데 어떻게 알고 찾아가셨습니까?
아, 그 뒤에 아시는 분을 소개로.
이분은 어떻게 알고 가셨는지 혹시 아세요?
지금 친하게 잘 아시는 분이라.
경찰은 김씨에 대해 구속영장을 신청하고 추가 피해자를 파악하고 있습니다. 경남신문 김희진입니다.